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몸에도 좋고 맛도 좋은 야채들을 그려볼게요. 첫 번째는 알록달록한 버섯입니다. 우선 끝이 뭉툭한 세모를 그려주세요. 그 아래 둥그런 아랫부분을 그리고 갓 안에 동글동글 무늬를 그려주세요. 색칠을 해볼까요? 버섯 완성입니다. 이번에는 당근을 그려볼까요? 먼저 끝이 뭉툭한 세모를 길쭉하게 그려주세요. 그 위로 네모난 꼭지 네 개를 그려주세요. 주황색으로 색칠을 해볼게요. 마지막으로 당근 안에 무늬를 그려주세요. 당근 완성입니다. 피망도 그려볼까요? 길쭉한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양옆에 비슷한 크기의 동그라미를 이어 붙여주세요. 위에 길쭉한 꼭지를 그리고 가려진 부분까지 둥그렇게 그려줄게요. 색칠을 해볼게요. 빨간색으로 칠해도 되고 초록색으로 칠해도 좋아요.
피망 완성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배추를 그려볼게요. 길쭉한 배춧잎 하나를 그려주세요. 윗부분은 동글동글하게 그립니다. 왼쪽과 오른쪽에도 잎을 하나씩 그려주세요. 안쪽에 배춧잎의 줄기를 그려주세요. 초록색으로 색칠을 해볼게요. 알록달록 먹음직스러운 야채들 완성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